자, 벌거스에게. 뒤이어 거신들도 나타났죠. 그들은 모든 것을 파괴했어요. 인류는 끝까지 저항했어요. 그리고 희망을 발견했죠. 잊고 있었던 선각자의 힘이었어요. 마침내 반격이 시작되었죠. 하지만 또 다른 위협도 모습을 드러냈죠. 벌거스의 새로운 지도자 카렐. 그의 야망은 두 세계를 파멸로 이끌고 있어요. 우리가 맞서야 해요. 선각자의 힘을 계승한 자들이. 계승자, 내 목소리가 들리나요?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.